어떤 데는 보니까 어떤 지피티 이렇게 잘해줘.
음,
지피티. 폰도 비슷하죠. 그쵸? 그래서 우리는 지피티로 하시는 게 낫겠다. 그래서 걸 잠깐 보면 음, 하트, 난 이런 게 좋은 것 같아. 이렇게 입안에 하트.
음.
얘 메롱 말고 메롱 별로 좋아하지 않아. 이게 괜찮은데 그러면 extend extend다 보면은 어, 내가 마음에 드는 영상이 나와요.
음.
그럼 거기서 고르는
이게 분수까지, 분수까지 이렇게 춤추게 하려면,
프로프트를 써야 되는 거죠. 이제 분수 움직이게 해달라고.
아,
고양이 너무 잘 놀고 있는데 공이랑.
프롬프트 없이 그냥 그거 누르기만 한 건가요?
네,
근데 어, 잘하네. <laughs>
잘해요. 미드저니가 잘해. 음.
그니까요.
별로 그 어려운 게 없어요. 이제 시
아, 귀여운 걸 좋아하구나 이러면서.
음.
음, 봐, 구름 그대로 이게 내가 다른 영상에서 이 뒤쪽이 extend라서 나중에 구름이 움직여. 그러다 갑자기 이렇게 난 아, 이게 안 맞지?
이, 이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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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이거 소라로 만들었어. 소라로 만 소라로 이런 식으로 만 처음에 이렇게 했다가 이런 식으로 몽고 음, 얘를 이제.
음.